네, 우리 일반인 투자자 두 분께도 그리고 우리 함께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의 전문가님들 뭐 문제까지 준비해 주시느라 뭐 분석하시느라 고생들 많이 하셨는데 네, 함께 하신 소감 어떠신지요?
네, 최근에 이제 주식시장이 사실 크게 뭐 강세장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들 힘드실 텐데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팁을 활용하셔서 2분기에도 수익 팍팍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세 번째 방송으로 인사드리네요. 이제는 친숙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뭐 네 번째 방송까지 제가 친숙함과 함께 날카로운 분석까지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는 이 두 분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아, 어떡하죠? 네 번째 바로 언제 나오실 때까지 기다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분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852 박철순, 852 이성욱을 검색하시면 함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외로운 투자의 길, 고독한 투자의 길, 함께 여러분과 함께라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듭니다. 여러분 모두 성공하시는 그날까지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마지막에 말이 너무 꼬였나? 네. 아까 종목은 그건 뭐예요? 한글로 아니면 영어? P? 아, P. 박웅동은 그건 뭐예요?
저는
바이오?
네.
K 바이오. 아닌 건 아까 아니라 그러고.
아닌 거는
밑에 거 원래 몰랐던 거니까 이건 차라리 머릿속에 지워야겠다. <laughs> LNK 바이오.
예.
바이오.
의견 있는 경제 채널 SBS Biz.